Music, 음악은 can be a wonderful energizer, 아주 훌륭한 에너지를 주는 것일 수 있대요. 뭐 하면서 에너지 양을 늘려주면서 또 뭐 하면서 정신을 일으키면서 by 뭐 함으로써 studying different kinds of music and their effects on the brain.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여러 다른 종류의 음악을 연구하고요. 또 뭐를 연구하는 거냐면 두 번째 연구하는 것은 그 다양한 음악들이 뇌에 미치는 영향, 이 두 가지를 연구함으로써 우리는 이제 알고 있답니다. Listening to certain types of music, 주어네요. that절에 음악, 어떤 유형의 음악을 듣는 것, 특히 춤을 출 때, 이거는 이제 주어가 비동사와 함께 생략되는 거죠. 특히 춤을 출 때 어떤 특정 유형의 음악을 듣는 것이 무엇을 준다는 거죠? 아주 즉각적인 자연적 high. 이 high가 명사 high면은 이게 저거예요. 그 마약같이 기분을 좋게 해주는 거란 뜻입니다. 그런 효과를 준대요. 벌써 단락을 바꿨네요. Music, 음악은 promotes endorphin을 증진, 촉진시킨대요. They, 엔돌핀이 뭔지 설명해주고 있네요. 뇌가 가지고 있는 뇌 자신의 자연적 high, 아까 그거죠. 기분 좋게 해주는 것이랍니다. 그것은 언제 배출되는 것이냐 하면 분사구문인데 when you are happy or excited 할 때 배출되는 것이래요. When 과학자들이 어떤 과학자냐면 이런 기관에 있는 과학자들이 여기 사역동사 have가 나오네요. 목적어 다음 원형동사가 나왔어요. 사람들을 듣게 시켰을 때 뭐를 듣게 시켰냐면 다양한 종류의 음악을 듣게 시켰을 때까지가 when절이고 실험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랬을 때 거의 half the listeners, 그 음악을 들은 사람의 거의 절반이 무엇을 신고 보고했대요? Euphoria, 아주 황홀감을 얘기했대요. 이 황홀감이라고 하는 것은 또 동격으로 어떤 사인, 신호 중 하나냐면 엔돌핀이 지금 작동하고 있다라는, 작동하고 있는 엔돌핀의 한 흔적, 그런 증거 중에 하나랍니다.
To test the theory, 이 이론을 검증하기 위하여 과학자들은 이번에는 주입시켰어요. 음악을 듣는 사람들에게 넬록손이라고 하는 물질을 주입시켰는데 그게 무엇인지 관계대명사절이 계속적 용법으로 추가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막는 거래요. 뇌의 엔돌핀 감각 기관을 막는 거예요. 그러면 엔돌핀이 나와도 그것을 느끼지 못하게 한다는 건데 그 결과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이번에는 황홀감을 훨씬 더 적게 느꼈다. 그러면 이건 정말 엔돌핀이 나온 것 때문임이 증명된 거죠. 그 다음 말도 그런 말을 해주고 있어요. 컴마 뭐 하면서 that절을 증명해 주면서 음악이 실제로 정말로 강조의 두 동사를 썼어요. 엔돌핀을 증진, 일으키는 구나, boost, 밀어 올린다는 뜻이죠. 여기서는 양을 훨씬 더 많이 증가시킨다는 뜻으로 썼네요. 또 단락을 바꿨습니다. 자, 춤을 추는 것과 운동 둘 다 그것도 음악이 없음에도 없어도 또한 마찬가지로 엔돌핀을 뇌 속에서 증진, 촉진시킨대요. 컴마 ing 뭐 하면서 분사구문인데 result in이 나오면 이건 초래한다는 뜻이죠. 무엇을 초래하면서 잘 알려져 있는 runner's high라고 하는 것을 초래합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뛰면 기분이 좋아진다라는 것을 표현해 준 말이죠. 연구자들이 that절을 증명해 놓았답니다. 사람들 중에 관계대명사절이 수식하는데 don't 오타가 났네요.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뭐 할 가능성이 많대요. Be likely to 부정사에 훨씬 더라고 지금 수식하고 있습니다. Low moods, 기분이 침체되는 그러한 것을, 그러니까 우울증이죠. Depression이 아예 우울증이고 이거는 그 우울증과 비슷한 거겠죠. 이게 심해지면 우울증이 되는 걸 거예요. 이것들을 앓는 가능성이 누구보다? 운동을 하는 사람들보다 더 높답니다. So 그래서 그러니까 pick up your 이제 운동화 집어 올리시고요. 명령문입니다. 또 더 좋게는 춤 신발도 같이 집으래요. 음악 그것도 뭐와 결부된 또 나오네요. Combined with 혹은 coupled with가 보통 이렇게 주어와 술어 사이에 껴서 무엇과 함께 무엇과 결부되어 라는 뜻으로 잘 쓰는 표현이라 그랬죠. 음악과 결부된 춤추기와 결부된 음악이 가장 좋은 of them all, 그러니까 high 모든 high들 중에서 가장 좋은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명사로 high라 그랬습니다. 그런 것 중 하나랍니다.
수고했습니다.